박진형의 찐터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네, 다음은 두 번째 섹션입니다. 이 코너에서는 나무의사 문성철님의 인생 이야기, 또 인간적인 면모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나무의사란 나무하고 나, 이렇게 두 사람이라고 할 수 없군요. 두 생명체의 이야기가 주고받는 거잖아요. 이 사람, 이 나무가 정말 아픈지 안 아픈지. 그러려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진단의 시간이 꽤 오래 걸린다.
네.
하지만 또 꼼꼼하게 안 보면 빼먹고 갈 부분도 많을 것 같은데 성향도 약간 중요할 것 같기도 하고요.
성향도 꼼꼼하게 봐야죠. 네, 그러니까는 좀 천천히 봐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서로 사람을 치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라고 표현을 하는 것처럼 나무 저 꼭대기서부터 나무 제일 밑동까지, 그리고 나무가 뻗어가는 뿌리, 그 다음에 주변까지 이렇게 좀 천천히 봐야 되죠.
예. 그럼 처음에 딱 가서 그 나무를 진단하기 전에는 어디서부터 보세요?
멀리서 봅니다.
아, 멀리서.
멀리서 보고 그 나무를 보고요. 그 다음에 주변을 봐요. 주변을 보고 나서 다시 또 나무에 가까이 갑니다.
네.
가까이 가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보고 360도 한번 돌아보고요. 그 다음에 주변도 한번 땅을 한번 보고요.
음,
그러고 나서 다시 멀리서 봅니다.
음,
다시 멀리 와서 또 약간 떨어져서 나무와 나무 주변의 상황, 그 다음에 저 먼 도까지 뭐 그런 것까지 좀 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진단, 그러니까 나무가 아픈 원인을 찾아가는 것 중에 기본 자체는 멀리서 보고 멀리 보고 또 가까이 가서 세심하게 본 다음에 다시 멀리서 다시 또 넓게 보고, 거기서 아, 내가 이 아픈 원인을 찾았다면 거기서 마무리가 되지만 그렇게 안 됐다면 다시 가까이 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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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가까이 가서 제가 첫 번째 가까이 갔을 때는 분명히 발견하지 못한 걸 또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다시 가까이 가서 또 천천히 둘러보고 나서 원인을 찾고, 그때 내가 원인이, 얘가 아픈 원인이 이 원인일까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갖고 와서 봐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런 것들을 채취해서 안에 들어와서 확인을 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예. 이제 앞서서도 이제 나무 의사로서 나무를 진료하러 가면 처음에 이제 인사한다라고 했는데 인사하는 이유는 어디 있습니까?
네. 당연하잖아요.
<laughs>
사람들 처음 만나면 인사하는데요.
음, 네.
그죠? 인사 먼저 시작하고 나서 하니까요. 네. 그리고 헤어질 때도 오늘 즐거웠습니다라고 다음에 또 뵈시죠. 뭐 인사하듯이요.
음,
나무도 마찬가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 나무가 제가 오늘 보고 나서 다음에도 그 같은 모습으로 있길 바라는 마음도 있죠.
음. 약간 뭐랄까 교감이라는 것도 됩니까?
교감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집에서 반려동물을 키울 때는 나도 모르게 얘가 무슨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움직임을 하는 게 무슨 의미다라는 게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네. 아, 그쵸. 왜냐면 얘가 이 나무가 좀 지금 약간 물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물이 좀 너무 많이 가 있거나 아니면 어디가 좀 이상하다. 한쪽에서 어떤 다른 병이나 해충이 온 것 같은 느낌 있죠.
음,
그런 것들을 나무도 보여줘요, 저희들한테.
음, 음,
보여주는 것들이 꽤 많습니다. 100% 보여주지는 않아도 일부는 많이 보여주거든요.
음,
그 보여주는 것들을 보는 거죠. 네.
음.
그게 그러면 아, 그래, 너 상태가 지금 이렇구나. 그러면은 저희가 해줄 수 있는 것들은 해준다든지 그렇게 하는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의 나를 만든 건 무엇이 있다라고 할 때 뭐 부모님이나 가족이나 스승이나 뭐 아니면 책이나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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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지금 제가 일을 할 수 있도록 옆에서 처음부터 지원해준 가족이 제일 먼저고요. 가족이 또 아내는 제가 하는 일을 저보다 더 좋아하거든요. 네, 좋아하고 저희 아들과 딸도 제가 하는 일을 좋아하면서 그 다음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을 스스로도 노력하고 있으니까는 저도 제 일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그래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제가 처음에 근무했을 때 제가 모셨던 나무병 원장님이 계십니다. 그 원장님께서 이제 처음에 제가 어렸을 때잖아요.
음,
어렸을 때부터 딱 들어가서 어떤 것들을 제가 하고 싶은 거라든지 어떤 의견들이 있을 때 그런 것들을 많이 수용을 해주시면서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할 수 있는 여건을 많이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일을 하면서 많은 것들을 해봤던 것 같고요. 지금도 제가 어려운 일이 있거나 그다음에 좀 여러 가지 면에서 인생 상담이라든지 같은 것들을 서로 말씀드리면서 이제 있거든요. 그래서 그 두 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책이요?
<laughs>
책은 여러 가지 책이 있죠.
음,
여러 가지 책이 있는데 책 중에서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이제 예전에 수목 병해충 도감이라고 90년대쯤에 지금 한국 국립산림과학원 전신이 한국 임업연구원이었습니다. 임업연구원에서 발행한 도감이 있었어요. 그 도감이 제가 2학년 겨울 때부터 이 나무병원 쪽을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 나무병해충과 관련돼 있는 어떤 자료가 별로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주로 일본 도감들을 많이 찾았어요.
어,
도서관에서 일본 도감들 스캔해서 이렇게 보관해 놓고, 근데 대학교 4학년 때쯤에 그런 책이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책이 비매품이에요.
아, 음,
비매품이어서 그 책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수소문해 봤죠.
음,
그랬더니 그 인쇄소 있죠.
네.
인쇄소에 한 권 있대요. 그래서 인쇄소를 가서 제가 그 책을
아,
구해서 그 책을 갖고 오는데 너무 기뻤어요.
음,
네, 너무 기뻤고 그 책을 아직도 저도 제일 보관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좋은 책들이 많지만
음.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그 나무 병이나 해충이라든지 여러 가지 나무 생태라든지 관련된 도서들이 많거든요. 근데 나무 초창기 때는 그렇게 많지 않았었는데 그 책 중에서 여러 가지 책 중에서 제일 기쁜 책 중, 얻어서 기뻤던 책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아직도 소장하고 있나요?
네, 네, 있습니다. 예, 있으면서 거의 제가 책을 보통 구매하면 뭐 앞에다 뭘 안 써요.
네, 네,
안 쓰는데 거기다는 아, 나의 밑거름이 되어줄 책이라면서 이렇게, 예.
어,
그러니까는 보통 책을 하면은 안 쓰거든요. 그냥 뭐 제 거라고 아, 문성철이나 써놓다든지.
네, 네, 맞아요.
네. 그런데 거기다 이제 유일하게 제가 갖고 있는 책 중에서 그 제 마음을 담은 그래서 글을 썼던 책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책을 아직도 갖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만약 나무의사가 되지 않고 다른 인생을 살았다면 어떤 인생을 사셨을까요?
네. 네. 생각해보진 않았어요.
음,
생각해보진 않는데, 문득 여행 작가는 어떨까라는 생각이 제일 들어요.
왜 여행 작가입니까?
그러니까는 저도 이제 전국을 돌아다니는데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나무만 보고 다녀요.
음, 아,
좀 너무 시각이 너무 좁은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음,
저희가 우리 주변에는 나무뿐만 아니라 사람도 있고요. 아름다운 경치도 있고 또 아름다운 건물도 있고 다양한 것들이 많은데 여행 작가분들은 이 소재를 다양하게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음,
그러면 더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 지금 돌아다니는 것만큼 갔을 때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는.
음.
<laughs> 네네.
근데 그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면 나는 나무만 본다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 혹시 가족이나 함께 여행을 가서도 뭐 어디 해외를 나가서도 보이는 건 나무만 딱 보이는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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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아, 이제 저희가 이제 사진들을 많이 찍잖아요.
네,
사진들을 많이 찍는데 사진을 찍으면은 이제 뭐 가족끼리 가면은 이제 가족 사진은 좀 찍죠. 안 찍으면 안 되니까요.
그렇죠. 네.
그죠? <laughs> 네.
<laughs>
네. 가족 말고 이제 혼자 가거나 아니면 다른 분들하고 어딜 가거나 하게 되면 사진을 정리하다 보면요.
음,
나무와 관련된 나무 모습?
음,
대부분 근데 또 나무가 안 좋은 모습하고 그다음에 나무 병, 나무 해충 그 사진뿐이에요.
아, 음, 음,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보면 사진 찍기도 무척 좋아하는 편인데 사진 찍은 걸 다 보면은 다 그 책입니다.
네. 음,
그리고 아름다운 경치 있죠. 그 다음에 인물 사진 너무 못 찍습니다.
<laughs> 그냥 아픈 나무 이거 위주로.
<laughs> 네. 나쁜 나무, 나무 병, 나무 해충 뭐 그런 거 위주로 찍다 보니까
음. 그리고 딱 가다 보면 이제 일반적으로 내가 진료하러 가지 않는 와중에도 보이는 경우가 있는 건가요?
예. 보통 저는 휴게소를 가면요.
네, 휴게소.
휴게소 가면 이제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시잖아요. 근데 네네.
네, 먹기도 하고, 네.
저는 내리면은 그 휴게소에 있는 나무랑 휴게소에서 있는 그 병하고 곤충하고 그런 걸 보고 다닙니다.
네.
한 바퀴.
어.
네.
근데 어.
그게 이제 어떻게 언젠가 그 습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때쯤 가면 요 나무에 어떤 게 있었지? 뭐, 네, 네,
음. 그렇군요. 보면 보통 이제 일반인들은 볼 수 있는 이제 벌레라고 하면 뭐 무당벌레나 뭐 아니 모기 파리 이 정도인데 딱 아 무슨 벌레가 보이는구나 이렇게 벌레도 보입니까?
네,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이제 날파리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날파리가 아니고 그게 나무를 가해하는 혹파리나 진딧물 종류도 있어요.
네네. 음. 아.
그러니까 여기가 날파리가 많네. 근데 왜 날파리가 이 나무만 많지? 그런 때가 있거든요. 그게 그 나무를 가해하는 그러니까 미소곤충 중에 하나인 경우도 꽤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그 나무의 이제 지금 피해 상황 형태를 보고 아, 요 해충 이 확률이 높겠구나.
아. 음.
그래서 채집을 해보면 실제로 그 해충인 경우가 꽤 많습니다.
음. 어.
높습니다.
그렇군요.
네.
휴게소에서 <laughs> 직업병이 다른 사람들은 맛있는 거 먹고 <laughs> 할 동안.
네, 네, 네. <laughs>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나무 종류나 이런 게 있습니까? 아니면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나무는 미선나무를 좋아하고요.
네.
네, 미선나무를 좋아하는 이유는 뭐 첫째로 그 열매 모양이 하트 모양이에요. 하트 모양이고 그게 좀 시간이 지나면 또 빨간색으로 약간 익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해충 종류에선 좋아하는 게 볼록총채벌레라는 게 있는데요.
그건 또 왜?
걔 같은 경우는 머리 윗부분에 빨간색 하트 모양이 있습니다.
아, 하트를 좋아하시는군요.
네, 아, 그렇습니다. 하트와 빨간색을 좋아하는 <laughs> 게 있고요.
<laughs>
그리고 미선나무를 좋아하는 거는 저희 집사람 이름이 미선이에요.
네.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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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집에서 보고 계시겠습니다.
<laughs>
<laughs> 내가 만약 나무가 된다면, 나무로 된다면 어떤 나무가?
네. 저는 제가 나무로 다시 태어난다면 저는 느티나무가 되고 싶어요.
음. 좋아하는 건 미선나무지만
아, 네. 느티나무가 되고 싶습니다.
이유는 있습니까?
아, 느티나무는 우리 주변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느티나무는 주로 이제 가지를 옆으로 넓게 펴요.
그렇죠. 음,
넓게 피다 보니까 우리 사람들한테 그늘을 많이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 지방이나 그런 데 가면은 그 마을 정자 주변에 심겨져 있는 나무들이 대부분 느티나무예요.
음,
그렇게 쉼터를 많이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이가 오래 들면은 그 내부는 다 썩어 있어요.
아,
썩어 있으면서 그 여러 가지 곤충들이 살 수 있는 서식처를 제공합니다.
음,
그러면서도 또 오래 살죠.
음, 어.
굳건히 오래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삶의 모습을 보면서, 그러니까 남들에게 자기도 살면서 그 다음에 남들에게 휴식처도 제공하고 먹고 살 장소도 제공하는 나무라서 저는 느티나무가 다시 만약 나무로 태어난다면 느티나무로 태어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신기하네요. 안이 썩었는데도 살아 있을 수 있습니까?
아, 나무는 실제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네.
줄기 외곽 부분 있죠.
네네.
외곽 부분만 살아있으면 됩니다. 안쪽은 지탱하는 역할을 하죠.
아,
네.
그건 몰랐습니다.
네, 네,
새로운 부분이네요. 근데 이제 또 궁금했던 게 보통 이제 지나다니면 이제 가로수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네,
서울에도 많고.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도 뭐 여러 가지 종류도 있고 공해 때문에 아픈 가로수도 많고 그런 걸 볼 땐 또 어떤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해요.
네, 네. 가로수를 접근을 할 때는 약간 다르다고, 약간 다른 시각으로 약간 보는데요.
네.
가로수 같은 경우는 먼저 우리 인간에게 가장 근접해 있어요.
음,
근접해 있다 보니까 먼저 건강해야 되고요. 근데 건강하게 살 수 없는 조건에 살고 있죠.
음.
걔네들 같은 경우는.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는 걔네들이 안 좋아졌을 때 빨리 고쳐주는 방법도 고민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걔네들이 진짜 우리 인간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네, 피해를 줄 수 있는 경우를 빨리 사전에 확인을 해서 우리 인간에게 피해를 안 주게 하는 방법을, 우리 태풍 때 나무들 많이 넘어가죠.
피해를 준다는 건 어떤 건가요? 네네.
넘어가고 가지 부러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이제 가지가 부러지거나 나무가 넘어가는 것 자체를 예전에는 그냥 자연재해로 인해서 무조건 넘어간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음. 하죠. 네, 네.
지금은 다는 아니래도 일부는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오.
네, 사전에. 그래서 사전에 이 나무가 우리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음,
그런 것들을 어떤 정밀 진단기계를 통해서 확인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전에 사전에 요런 어떤 증상이 있어요.
음, 음,
증상들이 있을 때, 요 증상이 있을 때는 우리에게 피해를 줄 확률이 우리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조치를 취해야 된다. 그래서 그런 것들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가로수 같은 경우 나무가 잘 살고 있나?
음,
잘 안 살고 있으면 잘 못 살고 있는 이유가 다 같이 안 좋은 조건에 사는데 이 나무만 안 좋은 경우가 꽤 많잖아요. 그러면 얘만 또 안 좋아지게 된 원인을 또 찾게 되고요. 그리고 이 나무가 또 우리에게, 사람에게 또 피해를 줄 수 있는 상황인지 아닌지를 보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가로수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봄철 초반에 많이 가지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제 가지치기 하다 보면 굉장히 안 예뻐 보일 때가 많아요.
네,
그러니까 밍숭하게 되거나, 아, 저렇게 되면 나중에 그림자도 없어질 것 같은데, 나 여름에 저렇게까지 해야 돼?
네, 네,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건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먼저 지금 말씀하신 게 이제 잘못된 가지치기를 말씀하시는 건데, 가지치기를 잘못 처리하는 경우가 꽤 있어요.
음, 음,
있기 때문에 과도하게 전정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면 과도하게 전정된 부분에서 나무가 썩어 들어가기도 하고요.
아,
그리고 나무 모양 자체도 안 좋아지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과도한 전정, 잘못된 전정으로 인해서 나무가 수형이 망가지거나 나무가 썩어 들어가는 피해를 에 대한 사례 보고가 많이 보고되고 있어요, 사례가. 그래서 그런 사례에 대해서 이제 계속적으로 나무 의사라든지 그다음에 관련 분야에 계신 분들이 홍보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앞으로는 과거보다는 지금 말씀하신 경우가 많이 줄어들 겁니다.
음.
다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무가 우리한테 피해를 줄 수가 있어요.
음.
사람한테. 그러면 피해를 줄 수 있는 상황이 될 때는 나무와 우리가 어느 정도 타협을 하는 거죠. 타협선에서 크기를 약간만 줄여준다든지 그런 방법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가로수가 아니고 다른 경우에는 그럴 수 있고요. 가로수 같은 경우는 그 선택을 할 건지 아니면은 이 나무를 다른 데다 모시고 새로운 나무를 식재할지 선택을 해야 되겠죠.
음.
그래서 잘못된 전정과 가지치기와 관련돼서는 앞으로 좀 시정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본인의 인생의 가치관 또 좌우명이 있으십니까?
네. 좌우명이요?
네.
좌우명이라면 오늘을 성실하게
음.
살고요. 또 새로운 내일을 위해서 다른 사람, 주변 사람과 더불어 노력하는 것입니다.